전주안디옥교회 고등부 클래스가 좀 남다르지요? <laughs> 네. 요즘 이렇게 특송하자고 하면 아마 아이들 한 명도 나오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안디옥교회 고등부 친구들은 또 너무나 멋진 믿음을 가지고 있어서 목사님이 이렇게 좀 하자 하면은 다 순종하고 또 이렇게 멋지게 찬양합니다. 우리 고등부 친구들과 교사분들에게 응원하는 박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제가 고등부 사역을 한 지 이제 1년 반이 조금 넘었는데 체감상 한 3년이 넘게 <laughs> 한 것 같습니다. 그만큼 고등부를 참 애정하기도 하고 늘 마음속에 고등부를 품고 있어서 그런 듯합니다. 우리 고등부도 그렇지요? <laughs> 네, 우리 고등부 사역을 하면서 느끼는 것은 은혜 나눔 시간에 우리 선생님도 이야기해 주셨던 것처럼 아이들의 신앙을 보고 또 그 순수한 믿음을 보며 제가 더 도전받는다는 것입니다. 저희 고등부는 매주 말씀을 듣고 은혜 나눔 시간이라는 걸 갖습니다. 주보에 그날 말씀을 듣고 받은 은혜를 이렇게 적습니다. 처음 이거를 할 때 과연 애들이 말씀을 듣고 뭔가를 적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웬걸 수많은 아이들이 은혜 나눔을 저렇게나 많이 적어주고 있습니다. 저거는 선별해서 저희가 그 다음 주 주보에 싣고 있습니다. 또 전체 은혜 나눔은 영상을 제작해서 그 다음 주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영상이 나가는데요. 예배 전 5분 전에 이 영상을 틀어주면서 내가 지난주 말씀을 듣고 저렇게 결단을 했지. 근데 그렇게 살아가지 못했으니 이번 주는 다시 그 말씀대로 살아가 보자 하는 취지로, 또 다른 친구들은 저런 은혜를 받았구나. 이 말씀을 또 저렇게 응답받을 수도 있구나 알도록, 또 우리 선생님들에게는 우리 학생들의 고백이 도전이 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목적을 지금 우리 친구들은 알았을 것입니다. <laughs> 무튼 그러한 의미에서 이렇게 은혜 나눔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 은혜 나눔을 하면서 가장 큰 도전을 받는 거는 바로 저입니다. 우리 고등부 친구들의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제가 가장 은혜 받고 또 더 열심히 말씀을 준비해야겠다가 느끼거든요. 은혜 나눔이 별로 나오지 않았을 때는 아, 오늘 말씀이 별로였나 보구나 느끼고, 또 은혜 나눔이 많이 나오면 오늘 말씀 그래도 우리 아이들에게 잘 전달됐구나 라고 하면서 조금 나왔을 때는 저를 채찍질하면서 더 열심히 준비해야 돼 라면서 말씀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헌신 예배를 드리는 우리 고등부를 위해서 또 담당하는 목회자들과 우리 선생님들을 위해서 생각나실 때마다 기도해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믿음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해 주셨지요. 하늘의 별처럼 많은 후손을 주실 것과 아브라함을 통해서 모든 족속에게 복을 주실 것을요. 그래서 이름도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열국의 아버지, 많은 무리의 아버지라는 뜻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약속에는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 아브라함을 통해서 많은 후손을 주시겠다고, 복을 주시겠다고 했는데 정작 아브라함에게는 자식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아브라함이 99세 때 하나님께서는 아들을 주시기로 약속을 하셨습니다. 처음에 이 말을 듣고 아브라함도 믿지 않았죠. 내 나이 99세인데 어떻게 아들을 낳을 수 있겠냐 의심해서 속으로 웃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것까지 아시고 아들의 이름을 이삭이라고까지 정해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이라고 왜 의심하지 않았겠습니까? 상식이 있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그 나이에 아들을 낳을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지요. 불가능한 일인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거듭 말씀해 주셨기에 내 머리로는 이해가 가지 않고 내 가슴으로는 믿어지지 않지만 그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기다렸습니다. 아들이 태어나기를요. 결국 아브라함 100세 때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힘들게 얻게 된, 아니 하나님께서 주신 이 아들을 하나님께서는 다시 자신에게로 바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거죠. 우리 사람들은 믿는다라는 말을 참 자주 합니다. 혹은 쉽게 합니다. 너 나 믿어? 그럼 이것 좀 해줘 라는 말 많이 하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앞에 있는 저를 믿으십니까? 아무도 안 믿으시나 봅니다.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저 믿으십니까? 네, 그러면 저를 믿으시면 오늘 예배 끝나고 저한테 10,000원씩만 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다음 주에 이자까지 쳐서 갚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몇몇 분들이 저에게 10,000원을 주실까요? 아마 단 한 명도 <laughs> 주시지 않을 것입니다. 믿는다고 하셨으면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마 왜 주지 않냐면 저 밑에서부터 아니야, 빌려줘도 돈을 갚지 않을 것 같아 라는 저에 대한 불신이 있기 때문에, 저를 믿지 못하기 때문에 주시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은 저를 온전히 믿는다고 할 수 없지요.
왜냐하면 우리가 어떤 것을 믿는다 혹은 신뢰한다 라고 할 때 그 증거는 순종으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즉, 저를 믿는다, 신뢰한다 라고 하시면 지금 당장 은행에 가서 CD기에서 돈을 인출해서 줘야 저를 진짜로 믿으시는 겁니다. 그런데 믿지 않으시니까 그 행위를 하지 않는 것이죠. 오늘 아브라함에게도 하나님이 이 믿음을 확인하고 싶으신 것이었습니다. 말로만 하는 믿음이 아니라 순종의 행함이 있는 그 믿음을 테스트해 보고자 하셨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그 TV 프로그램에서 연인 관계에서 이렇게 몰래카메라 하시는 거 본 적이 있으신가요? 사랑하는 연인 사이에서 그 사랑을 확인하고 싶어서 자기를 믿는 그 사랑하는 마음을 확인하고 싶어서 몰래카메라를 합니다. 멋지고 좋은 몸을 가진 부자 남자를 갑자기 데려다 놓고 유혹을 하게 하거나 혹은 자신의 정말 친한 친구를 데려다가 마음을 흔들어 놓기까지 합니다. 만약 이 연인 관계가 정말 견고한 사랑과 신뢰가 있다면 그 시험에 통과하고 더욱더 굳센 아름다운 사랑을 하게 되겠지요. 하지만 그렇지 않게 되면 그 관계는 깨지게까지 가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하나님도 아브라함의 믿음, 하나님에 대한 아브라함의 사랑을 시험하시기 위해서 외아들 이삭을 희생 제물로 바치라고 하셨습니다. 이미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사랑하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아브라함과의 신뢰와 사랑을 더 굳세게 하고 싶으셨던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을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아브라함도 그만큼 나를 사랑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고 싶지 않으셨을까요? 왜 사랑하는 사이에도 자꾸만 확인해보고 싶은 그런 거 있잖아요. 여자들이 맨날 남편한테 그러죠. 자기 나 사랑해? 라고 묻는 것처럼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 시험이라는 게 내가 통과할 수 있는 시험이라면 너무나 좋지요. 하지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너무나도 가혹한 시험을 주셨습니다. 무려 100세에 얻은 하나뿐인 아들을 제물로 바치라는 시험이었습니다. 저는 모태 신앙입니다. 저희 아버지도 목사님이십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성경 이야기를 수없이 듣고 자랐습니다. 여기에 있는 성도님들도 또 우리 고등부 친구들도 그런 친구들이 많이 있을 건데, 그래서인지 말씀을 듣거나 읽으면 그래, 그럴 수 있지. 왜 못해? 나도 그렇게 할 수 있어. 라는 마음을 가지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어떤 위치에 있는지 아세요?
11살과 4살의 딸을 둔 두 아이의 엄마가 되었습니다. 너무나도 예쁜 저 두 딸을 낳고 기르다 보니까 아브라함에 닥친 이 시험이 너무나도 가혹한 거예요. 어쩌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있는 이 자녀, 하나밖에 없는 자식을 바치라는 그 요구, 상상할 수도 없고, 만약 나에게 그런 요구를 하셨다면, 나에게 그런 순종을 원하셨다면 저는 그 순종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미워서 하나님을 배반할 것 같습니다. 저라면 그럴 것 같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어떠했습니까? 그 하나님의 요구에 순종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라신 모리아 땅으로 아들 이삭과 종들과 함께 번제에 쓸 나무를 가지고 3일을 걸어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곳에서 멈춰 이제는 종들을 남겨두고 아들 이삭과 단 둘이만 산에 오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아들 이삭을 살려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22장 5절에 보면 하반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종들에게 이야기하는 장면인데요. 하나님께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우리가 라고 노란색으로 표시하는데요. 만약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이삭을 바치고 다시 내려올 거라고 생각했으면 여기에서 우리가가 아니라 하나님께 예배하고 나는 너희에게로 돌아올 거야 라고 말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우리가 너희에게 돌아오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이 말은 하나님께 자신 아들 이삭을 제물로 기꺼이 바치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떤 시기라도 이 이삭을 살려주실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기한테 자손에 대한 약속을 지키실 것을 믿었던 것이지요. 그래서 이 아들 이삭과 함께 산으로 올라갑니다. 제가 조금 전에도 이야기를 드렸지만 믿음은 순종을 통해서 증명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고 이야기하고 그 다음날 아브라함이 이삭을 데리고 떠날 때 그 순종이 증명되었을까요? 아닙니다. 그럼 이삭과 단둘이 산을 올라갔을 때 그 믿음이 증명되었을까요? 그것도 아니었습니다. 이삭을 줄로 결박했을 때 그때도 아니었습니다. 이 정도면 진짜 이삭을 바치려는 그 아브라함의 순종을 하나님께서는 아실만도 한데 그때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순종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이삭을 결박해서 제단 위에 올려놓았을 때, 그리고 올려놓고 칼을 손에 들고 이삭을 향해 내려치려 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다급하게 부르셨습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이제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을 알겠다. 여러분, 순종이란 그냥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려는 척 하는 것도 아닙니다. 순종은 내 모든 의지와 생각을 다 내려놓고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는 것이, 그 말대로 행하는 것이 순종입니다. 그리고 그 순종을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은 증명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아브라함의 믿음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였을 때 증명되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아무리 믿는다 하지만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이 없다면 그 믿음은 헛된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믿음을 한번 다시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더 나아가 생각을 해야 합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을 본받아 나도 하나님께 순종하며 믿음의 자녀답게 살아야지 결단할 텐데, 그 순종을 하려면 한 가지 더 전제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건 바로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 하나님 말씀에 우리가 귀 기울여야 한다는 것이죠. 말하자면 성경책을 읽으면서 성경에 나와 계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디에 나와 있을까요? 바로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서 주님의 마음과 뜻을 알아갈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순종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라고 해서 통성 기도를 하면서 울고불고 기도하라는 것이 아니라 본질적으로 하나님과 늘 끊임없이 소통하라는 것입니다. 이럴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우리는 그 말씀을 순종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도 듣지 않으면서 하나님께 순종한다고 합니다. 그것은 제품 설명서가 있는데 그대로 하지 않고 내 멋대로 사용해서 망가뜨리는 꼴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하나님 말씀이 아니라 그럴듯한 말을 잘하는 사람에게 순종하면서 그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라고 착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사이비나 이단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찰떡같이 믿어버리기 때문이지요. 물론 하나님은 때로 사람들을 통해서 역사하시기도 하시고 말씀하시기도 하지만 문제는 그것이 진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한 것인지는 우리가 꼭 분별해야 합니다. 어떤 말씀이나 지시에 무엇에 순종할 것인가, 즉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것인가 아닌가를 우리는 고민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인지 사람의 뜻인지 혹은 내 착각인지 욕심인지 구분하고 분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분별력을 가지지 않고 누군가의 말에 휘둘리는 믿음은 맹목적인 믿음으로 변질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처럼 우리도 복의 근원이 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처럼 오래도록 사람들에게 기억되고 존경받고 추앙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려면 먼저 밑도 끝도 없이 맹목적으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말씀이 어디에 있는지 먼저 알고 분별하려는 노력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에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아브라함처럼 순종할 때 우리는 복의 근원이 되고 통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은 오래 살았습니다. 산전수전 다 겪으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삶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그냥 태어났을 때부터 하나님 잘 믿었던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잘 믿으면서도 실수도 하기도 했고요. 때론 비겁한 행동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잘못을 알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이해하고 있었기 때문에 수많은 위기 속에서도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을 때 본토 아비집을 떠나서 순종했고 아들 이삭을 바치라는 그 불합리한 명령에도 순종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과 기도로 늘 끊임없이 소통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그렇게 할 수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냥 아브라함 흉내내면서 열심히 순종하는 척, 믿음 있는 척 하면서 교회 안 빠지고 헌금 잘 내고 봉사 많이 하면서 이게 내 믿음이다 하는 것은 큰 착각입니다. 여러분이 교회에 나오는 일, 봉사하고 누군가를 돕는 일이 우리 하나님께서 나에게 요구하시는 일인지 내가 말씀을 통해 확인하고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기꺼이 응답하고 순종해 나갈 때 이 모든 것이 비로소 의미를 찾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지점에서 하나님의 축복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헌신예배를 드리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이 이런 믿음을 갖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겉으로 그럴싸해 보이는 외식적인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 말씀을 순종하는 믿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주님의 축복받는 자녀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오늘 함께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두에게도 동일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그동안 주님을 믿는다 하면서 진짜 믿음을 소유했는지 우리의 신앙을 다시금 뒤돌아봅니다. 종교 행위만을 가지고 믿음 있는 척 살아오진 않았는지 다시금 우리의 삶을 들여다봅니다. 진짜 믿음은 주님의 말씀에만 반응하고 주님과 소통하며 나오는 순종의 열매로 이루어짐을 깨닫고 온전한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른 것들을 바라보지 않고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진짜 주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언제나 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고등부 헌신 예배로 주님께 올려드리며 우리 고등부 친구들의 헌신을 주님께서 흠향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너무나 중요한 이 고등학교 시절 하나님을 꼭 만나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고, 그리하여서 이들의 인생의 목적이 세상의 성공을 바라보는 것이 아닌 오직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힘과 도움이 되어 주셔서 쓰러지더라도 다시금 일어날 힘을 주시고 필요할 때마다 놀랍도록 역사하시는 도움의 손길을 경험하며 나아가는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지혜와 명철도 허락하여 주셔서 학업에 지장이 없게 하시고 주님께서 주신 비전과 꿈을 꾸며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고등부를 위해 헌신하고 섬기시는 우리 선생님들 한 사람 한 사람도 기억하여 주시고 선생님들의 사랑과 기도로 우리 고등부 친구들의 영혼이 살아나게 하시고 더욱더 주님을 알아가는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된 자로서 신앙의 본을 보이며 믿음의 길 함께 걸어가는 우리 고등부 선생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